다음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자, 색칠한 부분을 보니까 사각형 모양의 도형입니다. 그런데 이 도형은 어떤 공식에 의해서 넓이를 곧바로 구할 수 있는 모양이 아니에요. 자, 그럼 우리 좀 고민을 해줘야 되겠는데 지금 주어진 도형을 좀 관찰해 보세요. 이 직각 부분이 있는 걸 보니까 이때 직각삼각형 두 개가 여러분들 눈에 보여야 한답니다. 바로 기역, 니은, 미음 이렇게 길쭉하게 생기네. 기역, 니은, 미음. 그 다음에 또 리을부터 해서 리을, 니은, 디귿, 리을, 니은, 디귿. 보이세요? 그죠? 이 두 직각삼각형이 보여야 돼요. 그럼 이 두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구할 수 있나요? 어, 이 길이 다 나와 있고 여기도 나와 있으니까 또 이것도 각각 나누어서 나와 있으니까 얘도 구할 수 있고 얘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두 직각삼각형과 색칠된 부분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딱 답이 뭐 훤히 보이는 건 아니지만 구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좀 시작을 해주는 게 좋겠죠. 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볼게요. 이때 직각을 낀 두 변 알아보니까 여기는 육이고 여기는 자, 오하고 십을 합한 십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일 번, 이 번이라고 이렇게 번호를 정해보면은 일 번 삼각형은 육 곱하기 십오 나누기 이. 그럼 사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번 삼각형은요. 이 길이는 니은에서 디귿이니까 육과 삼을 합하여 구, 리을에서 니은은 십. 자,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. 그럼 이 또한 마찬가지로 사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. 헉, 어, 어때요? 넓이가 같아요. 그죠? 아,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는 같겠다. 그렇다면요. 자, 지금 잘 보세요. 지금 이 길쭉한 삼각형에서 여기에서도 색칠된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얘가 포함되어 있죠. 얘가 이제 색칠된 부분이라고 하고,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도 색칠된 부분이 포함되고 있어요. 요 모양이라고 한다면은 넓이가 같은 곳에서부터 지금 같은 도형을 뺀다면 나머지 부분은 어떨까요? 넓이가 같겠죠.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아내는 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지금 어떻게 이제 이 넓이하고 이 넓이를 어떻게 또 고민할 수 있느냐. 보조선 하나를 그어줘야 되는데요. 얘는 밑변이 오 센티미터고 높이는 바로 이제 꼭지점 비읍이기 때문에 비읍에서 자, 니은을 이렇게 이어주면은 자, 삼각형 기역, 리을, 비읍하고 그 다음에 리을, 니은, 비읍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
보세요. 꼭지점 함께 가지고 있죠? 근데 밑변이 두 배예요. 그럼 우리는요, 또 이 내용을 알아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평행선 하나 그어볼게요. 그리고 이 밑변의 길이를 일이라고 하고 그것의 두 배에 이라고 해볼게요. 높이는 몰라요. 하지만 밑변과 평행한 선 위에 꼭지점을 하나 잡아가지고 얘를 이어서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높이는 뭔지는 모르지만 밑변이 두 배가 됐다면은 지금 높이는 두 삼각형의 높이는 같죠? 왜냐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. 그래서 넓이도 어떻게 될까요? 두 배가 됩니다. 즉, 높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모르겠지만 밑변의 길이의 비가 자, 두 배가 된다면, 밑변의 길이가 이제 두 배가 된다면 넓이도 두 배가 된다라는 관계는 정도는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가 된다면요. 바로 이 넓이를 동그라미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동그라미의 두 배, 동글동글로 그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 여기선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비읍, 니은, 디귿 또 봤을 때도 보세요. 자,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밑변은 한 직선 위에 있어요. 그리고 꼭지점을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, 밑변의 길이를 따져보면 삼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니까 두 배가 됐죠. 그럼 당연히 넓이도 두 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넓이를 선생님이 동글이라고 한다면 이 넓이는 동글, 동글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앞에서 구한 일 번 삼각형, 이 번 삼각형은 이쪽으로 봤을 때 동그리가 몇 개? 다섯 개. 이렇게 봤을 때도 동그리가 다섯 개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동그리가 다섯 개가 되는 것이고, 이때 우리가 구하고자 한 색칠되는 부분은 바로 동그리가 몇 개? 네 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자, 전체 요 삼각형의 넓이는 구십이, 아, 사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나왔죠. 요거 지워도 될까요? 즉, 색칠된 부분은 사십오 제곱센티미터를 다섯 개로 나눈 것 중 네 개에 포함이 되겠다. 그러니까 오로 나누고 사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오로 나누면 구가 나오겠고 여기에 사를 곱하면 삼십육. 자, 따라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.